김민석이가 어제 말이죠. 식품산업계하고 외식업계 관계자들을 불러서 밥상 물가가 너무 비싸다, 뭐 이런 주제로 간담회라고 하는 걸 했다고 합니다. 총리 지명자가 부르니까 겁이 나서라도 다 갔겠죠. 그런데 이게 총리입니까? 총리 지명자입니까? <laughs> 아직 총리 아니에요. 지 주제도 모르고 아마 이재명이가 라면 이천 원 하면서 엉뚱한 소리 해가면서 물가 얘기하니까 이재명이가 하는 말이면은 바로 뭐든지 빨아줘야 되는, 예, 김민석이 입장에서는 야, 물가 그거 어, 빨리 좀 어떻게 좀 해, 해야 되겠다 해서 아마 물가 간담회라고 한 걸 한 것 같아요. 김민석이 이자가 국회의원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국회의원으로서 이런 간담회를 하는 걸 갖고야 뭐 어, 누구나 다 하는 거니까 시비 걸겠습니까? 이게 총리 후보자 자격으로 식품 외식업계를 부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주제도 모르고 지명자는 청문을 거쳐서 국회 표결을 거쳐야 되는데 청문 전에, 국회 청문 전에 언론 검증을 통해서 오광수처럼 낙마하는 경우도 적지 않고, 청문을 거쳐서 낙마하는 경우도 적지 않고, 그 다음에 청문까지 다 거쳤는데 국회 표결에서 낙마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넘어야 될 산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더구나 지금 까도 까도 의혹이라고 하는 이 김민석이에게 제기되는 수많은 의혹들을 이자가 어떻게 다 감당하려고 그러는지, 청문 준비하는 사무실에서 그런 거를 준비하는 데만 해도 시간이 바쁠 텐데 지 주제도 모르고 벌써 총리나 된 듯이 간담회나 했었고 말이죠. 예, 정말 웃기지도 않습니다. 아마 이 김민석이 이자가 이재명이보다는 조금 머리가 있으니까 이슈는 이슈로 덮는다는 그 좌파들의 예, 그 <laughs> 전략을 구사하는 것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렇다고 해서 덮여집니까? 자, 김민석이한테 기자들이 예, 간담회를 할 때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 미문화원 점거 사건. 예, 김민석이가 서울대 학생 운동할 때 있었던 미문화원 점거 사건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근데 저는 이건 너무나 당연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총리가 되면 외교를 해야 돼요. 외교를. 그런데 미문화원 점거 사건으로 유죄받아서 감옥 갔다 온 경력이 있는 김민석이를 미국이 좋아할 리가 없잖아요. 비자 내주지 않을, 안, 안 내줄지도 모르는 그런 거니까 당연히 첫 질문이 그렇게 나왔어요. 그 질문, 기자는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미국 입국이 불가능하다는 얘기, 반미주의자다는 소문들이 많이 돌고 있다. 사실관계 확인을 좀 해달라. 그럼 사실관계 확인해주면 되잖아.
나 반미주의자가 아니라든지, 그때는 반미주의자였는데 지금은 아니라든지, 뭐 미국 입국은 크게 문제가 없다라든지, 뭐 그걸 설명해 주면 되잖아. 그 김민석이가 뭐, 아, 사실 내 하버드도 유학 갔다 왔고 미국 변호사도 취득했다, 이런 사실을 이제 언급을 했어요. 설명을 한 거지, 집단에는. 그러면 그걸로 끝나야지. 그런데 왜 에스엔에스에서 기자의 질문 수준이 처참하다, 극우 유튜브 같다, 이게 수십 개 달리냐 말이에요. 왜? 이것들은요, 언론의 정당한 질문조차 원천 봉쇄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김민석이에 대해서도 이 정도로 질문 원천 봉쇄가 이루어지면 이재명이한테 어디 기자들이 겁이 나서 질문이나 제대로 하겠어요? 이재명이한테 해야 될 질문들이 한두 개입니까? 김민석이 이상으로 많죠. 이를테면 그 형수한테는 직접 가서 사과하셨냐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거 하면은 그 기자 바로 죽겠네. 이런 정도의 이 공포 상황이 조성이 되면 어떻게든 김민석이를 살려야 된다 뭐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과 그 개딸들 사이에서는. 자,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김민석이 낙마할 거예요. 의혹이 너무 많아. 그리고 의혹이 아주 악질적이야. 의혹으로 제기된 사안들이 성격이 아주 악질이에요. 자, 어, 그 조국이 딸 조민이가 무슨 저, 어, 뭐 논문의 공동저자로 올렸던 적이 있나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무슨 저 교수들의 논문의 공동저자로 어, 이름을 올렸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제 기억이 정확하지 않으니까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김민석의 아들이에요. 김민석의 아들이 고등학교 시절에 홍콩대에 인턴을 하면서 논문의 공동 저술 저자로 이름을 올렸어요.
홍콩대는요, 제가 그 전국 전, 전 세계 이 대학의 그 여러 가지 평가 지표를 가지고서 예, 그 등수 매기는 데 있잖아요. 홍콩대는 이십 위권 안에 들어가는 진짜 명문대입니다. 그런데 김민석의 아들이 김민석이보다 머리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고등학교 때 홍콩대학교에서 인턴을 하면서 논문의 공동저자로 이름을 올렸다. <laughs> 이게 이 김민석이 아들이 다닌 고등학교, 무슨 저 국제고등학교 측에서는 우리 학교 학생은 해외 인턴을 위한 휴학은 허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혀줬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고삼 시절인데 홍콩의 이, 이 대학에서 연구 인턴을 했답니다. 그 기간이 육 개월이 넘어요. 고등학교 삼 년의 절반 이상을 홍콩 대학교에서 연구 인턴을 했어요. 그리고 교수하고 공동 저술도 했어요. 이렇게 자신을 소개했어. 육 개월 이상. 그러면 홍콩하고 이 경기도에 있는 이 고등학교인데 아침에 고등학교 갔다가 하교한 다음에 홍콩 갔다가 오고 그 다음날 다시 고등학교 또 등교하고 이거 불가능하잖아요. 육 개월간을 홍콩 대학에서 연구 인턴을 했다. 고삼 시절 반년 넘게 라고 지가 썼으니까. 그러면 고등학교에서 허가를 해줘야 되는데 고등학교는 해외 인턴을 위한 휴학은 아예 허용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김민석의 아들이 온라인 사이트에 자신을 소개한 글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칠 개월간 홍콩대에서 연구 인턴과 공동 저자 경력을 쌓았다. 네, 제 기억이 맞네요. 이 조국과 정경심의 딸 조민희가 단국대 교수 장영표 교수 대한병리학회지에 제출된 영어 논문의 제일 저자로 이름을 올려. <laughs> 그러면서 당시에 교육부가 미성년자의 공저자 끼워넣기 부모 찬스 논문이 구십육 건이 적발됐다 그러는데 예, 그중 하나가 조민이죠. 그런데 이, 이 김민석이의 아들 이 자는 홍콩대라서 아마 우리나라 교육부에서 조사한 저 구십육 명에도 안 껴 있을 것 같아요. 외국 대학이니까. 그러니까 조국이랑 조민이랑 판박이라니까 지금. 그런데 조민이보다 좀 더한 것 같아요. 경우가. 지가 이걸 자랑을 했어. 칠 개월간 홍콩대에서 연구 인턴과 공동 저자 경력을 쌓았다. 말씀드린 대로 홍콩대학교는 아시아 최고 수준이고 세계 대학의 이십 위권 안에 들어가는 대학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다는 데가 서울대라고들 하는데 서울대가 백 위권입니다. 중국 관련 연구자들은 홍콩대가 어떤 데인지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홍콩대학에서 한국의 고등학생을 인턴으로 쓴다는 얘기, 그저 금시초문입니다. 이렇게들 얘기합니다. 유학센터의 관계자도 아니 교수님이 인턴 구할 때는 대학생 구하지 고등학생을 왜 구합니까? 자, 어쨌든 이 김민석이의 아들 이자는 세대 간 학습에 적용되는 디지털 기술에 대한 분석 저널에 공동 저자로 이름을 올렸어요. 그런데 이 김민석의 아들을 인턴으로 받은 교수는 홍콩대에 있을 때 인턴으로 받았다는 건데 홍콩대를 거쳐서 지금은 홍콩 메트로폴리탄 대학에서 근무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언론이 그래요? 하고 해당 교수와 홍콩대에 문의했어요. 근데 어떤 답변도 받지 못했고 홍콩 메트로폴리탄 대학은 아예 그런, 그런 프로그램 자체가 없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김 씨가 이걸 자기가 온라인 사이트에 자신을 소개하는 글을 올렸는데 그래서 알려지게 된 건데 지금 이 김민석의 아들이 올린 글은 삭제됐습니다. 그리고 김민석 측은 해당 내용을 확인 중입니다라고만 대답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조민이보다 더한 자네, 이자가. 근데 이게 인턴만 한 게 아니에요. 이 아들이. 이게 뭐 대단한 자예요. 고등학교 때 무슨 법안을 주도했대. 그걸 민주당이 실제로 발의를 했대. <laughs> 자, 어떤 법안이냐? 그 어떤 법안이냐면 고등, 고교 시절, 고등학교 시절에 표절 있잖아요. 논문 표절. 고등학교 시절에 표절을 예방하는 교육을 필수화해야 한다. 이런 것을 입법화하는 활동을 한 적이 있고 실제 민주당이 이 해당 법안을 발의했어요. 김민석이, 아버지인 김민석이가 공동 발의자로 참여했습니다.
<laughs> 국민의힘에서 참 어이가 없는지 아들이 동아리에서 만든 습작에 가까운 법안을 발의해 주기 위해 민주당 의원들이 열 명 이상이 발의에 서명했고, 거기에 지 아들이 습작에 가까운 법안을 어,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지 애비인 김민석이가 본인 이름도 올린 거다. 아, 우리나라 입법이 이렇게 되는 건지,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어설프고 황당하게 되는 건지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또 이 김민석의 아들 이자가 비영리 법인도 뭘 만들어서 운영을 한답니다. 한글을 문자로 채택한 나라가 있잖아요. 인도네시아 한 부족인데 이 부족에 한글 교육을 돕는 비영리 단체를 설립을 해서 운영 중이라고 해요. 지금 미국에 유학 중이지 않습니까? 코넬 대학의 이자가 이 이자는 자신을 인도네시아 한 부족의 한글 교육을 돕는 비영리 단체를 설립한 사람이고 공동 대표라고 자기를 소개했어요. 그러면서 작년 유월에 국회에서 한국과 인도네시아 관련 세미나도 주최했다고 홍보를 했는데 실제 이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 행사에 김민석이라는 자의 의원실이 이 행사를 진행했어요. 그리고 애비인 김민석이가 이 행사에 나와서 개회사도 했어요. <laughs> 대한민국 국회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 김민석이 아들을 통해서 우리가 참 많은 거를 다시 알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민석이 얘기로 가겠습니다. 이자가 최근 오 년간 불법 정치자금 수수 사건으로 재판에서 추징받은 추징금 중에 일부만 내고 한 육억여 원을 미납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몇 년간 미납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완납했어요. 완납하면서 재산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국회의원들이 매년 순자산이 최근에 칠억여 원이 증가했다고 신고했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 세비가 일 년에 그저 일억 조금 더 되거든요. <clears throat> 이거를 밥도 안 사 먹고 집에 쌀도 안 갖다 주고 아무것도 안 하고 꼭꼭 모아도 오 년 모아야 한 오억여 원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국회의원 세비 말고 따로 돈 번 거 있냐? 돈을 벌었으면 소득세를 냈을 거 아니에요. 소득세는 없어요. 그러면 세비만 갖고 살았다는데, 그런데 그거를 아무데도 안 쓰고 꼭꼭 모아서 갚아야만이 추징금을 갚을 수 있는 건데 그랬을 리는 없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자가 추징금을 완납했어요.
그래서 국회의원 세비 등 연간소득을 모두 추징금 납부에 썼다고 해도 순자산 증가는 그보다 더 있으니까 이 뭐냐 도대체 설명해라. 재산신고에서 뭐 누락한 게 혹시 있냐? 아니면 누군가 추징금을 대납해 준 건 아니냐? 자꾸 어디다 돈 빌려 쌓고 뭐 이러니까 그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김민석이는 예, 자신과 가족의 순자산이 이천이십 년에는 마이너스 오억이었는데 올해는 플러스 일억 오천. 그러니까 이천 년에서 이천오 년까지 오 년 동안에 칠억인가 늘었다고 신고를 했어요. 자, 국회의원 세비가 연간소득이 이 세금 납부를 위해서 신고를 했는데 김민석이가 연간 소득을 대체로 일억 원 수준으로 해서 신, 이 세금을 냈어요. 그러니까 이 일억은 대개 세비 받는 거니까 세비 이외에는 다른 수입은 없었다고 지가 신고하고 세금을 낸 거예요. 그러면 세비 이외에 다른 수입이 없었는데 그런데 오 년 동안에 자산이 칠억 증가했어요. 그리고 그동안 갚지 않고 있었던 추징금 육억을 완납했어요. 아, 이거 정말 신기하죠? 무슨 재주가 있길래 이렇게 재산 관리를 할 수 있나? 그러면 김민석이는 오 년 동안, 김민석이 그 가족은 오 년 동안 뭘 먹고 살았나? 그리고 바로 그 기간에 아들은 일, 일억 넘는 유학 자금을 가지고 미국에 유학을 했어요. 이게 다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합리적으로 추정하자면 김민석이가 재산이 더 많은데 적게 신고했거나 아니면 공개하지 않는 무슨 다른 재산이 있거나 둘 중에 하나가 아니면 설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이제 집중적으로 제기되게 될 겁니다. 자, 또 그런가 하면 지 아들만 저 칠 개월간 홍콩대에서 인턴한 게 아니라 이 김민석이 본인도 십일 개월 만에 중국 칭화대 석사를 취득했어. 김민석이나 그 아들이나 다 인류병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인턴했다고 하는 그 김민석이 아들이 인턴했다고 하는 홍콩대도 세계 이십 위권으로 평가되는 명문대학이고, 또 지금 다니는 코넬 대학도 아이비리그의 속하는 뭐 세계 유수 대학이고, 또 김민석이가 십일 개월 만에 석사를 취득했다고 하는 칭화대, 이게 시진핑이가 나온 대학이거든요. 어, 지금 중국에서 뭐 일 위, 이 위를 다투는 명문대학이죠. 전부 다 이 명문대학만 쇼핑을 했네. 자, 김민석이가 어쨌든 칭화대 석사랍니다. 그런데 중국 칭화대의 법학 석사인데 이 법학 석사 과정을 밟아야 될 그 시기, 그 시기에 실제로 김민석이는 국내에 있었답니다. 국내에서 민주당 최고위원직을 맡고 있었고 부산시장 선거 출마를 준비하고 있었고 본선까지는 나가지 못했지만 어쨌든 부산시장 출마했다가 낙마한 다음에는 부산시장 선거 유세를 열심히 했고 그런 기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저 칭화대가 뭐 가깝다고는 해도 이런 활동을 하면서 동시에 칭화대에 가서 정상적으로 학업을 받고 학점을 이수하고 논문을 쓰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냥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칭화대는 대학원이 추천을 해서 김민석이한테 석사, 석사 학위를 줬어요. 독창적 연구를 통해 능력을 입증했기에 법학 석사를 이천십 년 칠월 십오일 베이징에서 수여한다. 이렇게 딱 밝혔습니다. 그리고 김민석이 스스로 자기가 칭화대 석, 법학 석사라고 하는 것을 경력에다가 자랑스럽게 씁니다. 이천 년, 이천이십 년 오 년 전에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해서 당선이 됐는데 그때 출마할 때 자신의 공보물을 만들잖아요. 그 공보물에 뭐라고 써 있냐면 칭화대 법학 석사 재학, 그 법학 석사를 학위를 받았다고 하면서 재학 기간을 이천구 년 구월부터 이천십 년 칠월까지 딱 십 개월간 석사를 마쳤다고 썼어요. 예. 우리나라는 대개 석사가 이 년이지만 뭐 외국에는 뭐 일 년 만에 석사를 끝내는 경우들도 더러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천구 년 구월부터 이천십 년 칠월까지라고 하는 요 기간 동안에 그러면 김민석이가 진짜로 청와대에 가서 수업을 받고 학점을 이수하고 논문을 썼냐 이거죠. 청와대 공식 홈페이지를 보면 법학 석사 프로그램, 이 김민석이가 땄다는 법학 석사 프로그램은 최소 이십오 학점의 과정 연구, 학점을 따야 돼요. 이십오 학점을. 보통 한 강좌가 삼 학점이니까 한 여덟 개 이상은 강의를 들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십 개월 만에 땄으면 한 학기에 적어도 네 개 과목을 다 이수했다는 뜻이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석사, 한국의 이 일반적인 대학원의 석사를 보면 세 개 이상 한 학기에 신청을 하면 그 공부 부담이 너무 커서 학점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청와대가 세계 최고 대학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이십오 학점을 십 개월 만에 따? 몰라요. 무슨 교환 학점 같은 게 있어서 미리 딴 데 서울, 딴 데서 따서 갔을지도 모르겠는데 그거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김민석이가 법학 석사를 땄는데 김민석이가 법학과는 아니란 말이에요. 서울대. 서울대 이 법학과가 아니에요. 그 확인해 보세요. 사회학과인지 어딘지. 자, 어쨌든 청와대 공식 홈페이지는 예, 아마 서울대 사회학과일 거예요. 그러니까 법학하고는 관계없어요. 법학 석사 프로그램 최소 이십오 학점의 과정 연구와 논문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 추정대로네요. 학점 시간에 따라 다르지만 약 열 개의 과정을 이수해야 한다. 그리고 학위 논문으로 이 학기 안에 작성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 이거를 십 개월 만에 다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십 개월 동안 또는 십일 개월 동안 김민석이는 민주당 최고위원 그리고 민주당 선거대책본부장 자격으로 지원 유세를 하고 부산시장 지원 유세를 하고 선거가 끝난 뒤에는 민주당 최고위원으로 당 회의에 계속 참석을 했어요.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김민석이는 바로, 바로 이 기간 동안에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수사도 받았어요. 그러, 그러면 김민석이가 청와대에서 법학 석사를 받았다는 그 시기에 청와대 가서 법학 석사 받기 위해서 학점 이십오 학점도 이수하고 논문도 쓰고 그리고 선거 유세도 하고 부산시장 선거 유세도 하고 민주당 최고위원으로서 당무도 하고 그리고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수사도 받고 이걸 다 한 거야. 청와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김민석이가 취득한 석사 프로그램은 본교 수학이 반드시 필요하다. 대충 뭐 인터넷으로 또 뭐 이런 거 안 통한다는 거예요. 본교 수학이 반드시 필요하다. 청와대 한국 캠퍼스가 있긴 있지만 그 한국 캠퍼스에서는 취득할 수 없다. 이렇게 딱 써 있어요.
실제로 청와대 한국 캠퍼스가 있는데 이천십일 년 입학 문의 게시판에 법학 석사 학위를 취득하려면 중국 청와대학 본교에서 수학해야 한다. 이렇게 딱 써놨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했다도 안 통하는 거예요. 이거 설명해야죠. 설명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래서 지 주제도 모르고 간담회나 했었는 이 김민석이 파도 파도 의혹이 계속 나온다. 내일은 또 무슨 의혹이 나올지. 이런데도 버틴다? 그러면 오광수가 진짜 억울해 하겠네. 나는 저 김민석이 십분의 일도 안 되는데 내가 이재명이한테 부담 줄까 봐 내가 물러났는데. 네, 정론 일침이었습니다. 제가 대학을 칭화대를 청와대라고 계속 발언을 했던 모양이죠. 칭화대. 중국에서는 칭화대로 부릅니다.